김재중 씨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요즘 달리고 있는데 천재 같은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왼쪽 보시고 한번 천재 같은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가운데 쪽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잠시 뒤에 다시 한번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딸부잣집 막내 네, 촌 셰프 김재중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와우.
그 김재중 씨가 아무래도 이 프로그램 전후로 조금 많은 방향, 그러니까 그런 반응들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 혹시 본인이 좀 체감하는 그 반응들을 좀 꼽는다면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는 것들이 어쨌든 김재중 씨는 아이돌 최초라는 타이틀이 계속 붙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최근에 뭐 아이돌 최초 할아버지도 되셨고 <laughs> 그래서 이번 편스토랑을 통해서 조금 이후에 또 추가하고 싶은 타이틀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<laughs> 가장 최근에, 원래 이거 붐이 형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최초의 아이돌 할아버지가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, 그게 좀 실현화되는 것 같아서 뭔가 좀 일단 기쁨이 <laughs> 가장 크고요. <laughs> 되게 기뻐요. 정말로 너무 기쁘고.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들어오는 그런 결혼에 대한 압박이나 연애에 대한 압박이 <laughs> 점점 더 거세지고 있다. 근데 저는 개의치 않고 지금 좀 일에 좀 집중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에게 오는 좀 압박이 사실 편스토랑을 통해서 반대로 좀 없어지고 있어서 오히려 편스토랑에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. 근데 반대로 이제 전에 아무래도 이제 그 팬분들의 연령층이 조금 뭐라 그럴까요? 50대 이상의 이제 분들이 많이 안 계셨다고 치면 요즘에 좀 많이들 알아봐 주시고 부모님은 오히려 압박을 안 하시는데 주변에 식당이나 어디 이제 지나가다가 아이고 이거 슬슬 결혼해야지 이런 말씀을 많이들 하세요. 네. 그런 이제 <laughs> 양립적인 약간 대립적인 약간 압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체감을 하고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음식을 좀 잘한다는 걸 주변에서 많이 모르셨던 것 같은데 편스토랑을 통해서 많이들 좀 많이 봐주시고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뭔가 조금 더 앞으로 음식을 그냥 취미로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본격적으로 좀 저 스스로도 호기심을 많이 갖고 좀 많이 연구하고 열심히 연습을 해 나가야 되지 않나, 네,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뒤에서도 정말 축하를 많이 해줬어요.
네.
네, 할아버지 된 거 정말 축하 많이 해줬고 이건 세계적으로 축하받을 일이고 제가 애기였어도 우리 할아버지가 저렇게 잘생긴 할아버지가 있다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축하를 많이 해줬습니다. 예.
앞으로 더 많은 또 좋은 수식어들이 또 붙기를 또 간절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
네, K 할아버지.
<laughs> 아, 이분은 좀 한번 내가 초대해보고 싶다.
저는 초대라고 생각하면 봉준호 감독님 그리고 이창동 감독님 이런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편스토랑 오셔가지고 맛이라도 한번 보고 <laughs> 가셨으면 예, 참 좋을 것 같고, 저 개인적으로는 뭐 전에도 전화상으로 이제 뭐 편스토랑에서 이제 음성이 나갔지만 그 임시완 씨가 실제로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.
네. 재밌다.
그래가지고 그 아까운 요리 실력을 혼자만 좀 맛보지 말고 조금 많은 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저랑 요리 대결을 하고 싶다고 본인이 직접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요리 대결을 실제로 해봐야 되지 않을까, 한다면 편스토랑을 통해서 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.
오.
그리고 또 이제 뭐 박태환 씨는 요리를 참 못해요. 배워야 해요. <laughs> 배워야 되는데 참 잘 드세요. 잘 드시는 만큼 이제 요리가 빨리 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. 네. 네, 편스토랑은 제가 15년, 6년 만에 또 예능을 이제 처음으로 또 나오게 할 수 있었던 저의 운기를 정말로 많이 올려주셨던 프로그램인데요. 이 프로그램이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또 많은 운기와 그리고 행복을 또 가져다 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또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거기에 조금이라도 일조할 수 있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